안녕하세요. 저희는 예 원 이찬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 아무 노래 챌린지를 해볼 건데 춤을 출 거예요. 그래서 노래거든요. 친구들도 한번 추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요. 저도 한번 춰보려고요. 할게요.
네.
뭐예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무슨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예 원 이찬입니다. 우와! 저희가 이걸 먹어.
오늘 아빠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오리지널 시카고 피자 고추 바사삭 윙 베스트 메뉴죠?
네.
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뭐냐면요. 찹쌀 치즈볼 and 우유 크림볼 사이드 메뉴가 새로 나왔다지요.
네. 네.
간식으로 참 좋답니다. 자, 그럼 고추 바삭 윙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가자.
마블링 소스와 곁들이면 최고죠.
진지해.
어때요? 맛있어요? 겉은 바삭, 속은 촉촉, 고추 바삭 역시 짱입니다. 다음은 시카고 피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우리 아니, 오지. 어떻습니까?
먹고 말해줘야죠. 어, <laughs> 결혼해잖아, 지금.
너무 맛있어요? 아빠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역시나 맛있습니다. 굽네에는 갈비천안 피자, 볼케노 피자, 허니멜 피자, 시카고 피자.
없다.
이 중에서 시카고 피자 가장 맛있죠.
<laughs> 예원이가 간식 먹어가지고 지금 배가 부른가 봐.
어떡하지? 친구들 이따 보고 있어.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리지널 순살입니다. 굽네 치킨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죠.
네.
저는 마블링 소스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마블링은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나 보죠?
아, 그럼요. 우리 예원이는?
그리고 친구들 알람 결제입니다.
우리 예원이 껍질을 좋아하죠.
<laughs> 맞아요. 예원이는 어릴 때부터 껍질을 좋아했어.
우리 아빠는 치킨이랑 술을 좋아하죠.
역시 닭을 먹을 줄 아는 여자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해줘야
맛있어요. 따봉. <gasps> 따봉.
뽀뽀. 아빠 뽀뽀.
<laughs>
아이고. 굽네 치킨을 사주면 딸한테 뽀뽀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아빠가 너무 빨리 왔어요.
눈이 와서 빨리 왔어요.
오늘 눈이 와서 고추밥 한 7마리만 팔고 조기 퇴근했습니다.
저가요, 아빠를 맨날, 저가요, 맨날 아빠를 딱 때릴 거예요.
밥값은 하고 왔습니다. 네. 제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일하는 거였기 때문에 <laughs>
<laughs> 뭐예요?
네, 빨리 왔습니다. 오늘은.
아빠는 너무 말이 많아요.
우리 아들도 찍어주십시오.
나도 좀 불쌍해서 쳐다보고 있었어.
얘는 지금 내 뽀로로 우유를 먹고 있어요.
걔는 이찬이 못 먹어.
굽네 치킨은
맥주랑 먹어야 돼요? 상호 가리고. <laughs>
맥주와 함께하면 <laughs> 최고죠.
네, 맛있게 드세요. 친구들 안녕해줘. 굽네 치킨 먹으세요. 그래.
굽네 치킨 먹으세요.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러면 안녕.
사랑해요.
예 원, 이찬, 튜브, 안녕.
사랑해요.
<laughs>